안녕하세요. 글로벌 이티에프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이일 아침 일곱 시 사십 분경이 되겠습니다. 미국 기준은 칠월 십일일 종가 끝났습니다. 오늘 주가 보니까, 어, 매물이 좀 많이 나오네요. 어, 전반적으로 그 매도 신호가 좀 많이 나온 가운데, 어, 비트코인, 구글, 소파이 테크놀로지스는 상승을 했습니다. 오늘은, 어, 상대적으로 선방한 이들 세 종목 중심으로 분석을 해보고자 합니다. 뉴스로 가보겠습니다. 특이한 뉴스는 없었습니다. 다우존스 영 점 육삼 퍼센트 하락, 에스앤피 오백 영 점 삼삼 퍼센트 하락, 나스닥은 영 점 이 퍼센트 하락입니다. 에스앤피 오백 매 전반적으로 매물이 나오겠습니다. 어, 비트코인이 가장 선방했습니다. 봐보겠습니다. 비아이티엑스 비트코인 이 회 레버리지입니다. 육 점 구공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비트코인 이 등급 상승 추세가 되겠습니다. 구글로 가보겠습니다. 지지엘엘 구글 이 배 레버리지입니다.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이 점 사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구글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입니다. 소파이 테크놀로지스로 가보겠습니다. 에스오에프엑스 소파이 테크놀로지스입니다. 삼 점 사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소파이 테크놀로지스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이일 미국 일자 기준 칠월 십일일 종가 기준으로 글로벌 ETF etn 시황 분석을 종합해 보겠습니다. 어, 빅스가 하락 추세입니다. 주가지수는 상승 기조가 되겠습니다. 매수 기준, 매도 기준을 적용했습니다. 빅스가 하락 추세이기 때문에 노란 선은 삼 등급 하단선에 긋겠습니다. 노란선 위쪽은 매수, 아래쪽은 매도로 대응합니다. 노란선 아래로서 사 등급 백 퍼센트 매도, 노란선 위로서 삼 등급 오십, 어, 입질 매수, 노란선 위로서 일 등급 또는 이 등급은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 오늘 공격 매수 신호는 주가지수식 일, 이 등급과 비트코인 금이 해당되겠습니다. 상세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주가지수 쪽입니다. 미국 원유가스 기업, 미국 에너지 기업 일 등급 공격 매수 입니다. 어, 에너지 쪽이 전반적으로 괜찮습니다. 미국 팡혁신기업, 미국 임의소비재, 미국 항공방산기업, 미국 금강기업, 미국 주니어 금강기업, 미국 석유기업은 이 등급 상승세 공격 매수, 미국 에스앤피 오백, 미국 나스닥 백, 미국 러셀 이천 삼 등급 중립 입질 매수, 미국 다우 삼십은 사 등급 하락 추세 백 퍼센트 매도입니다. 소파이테크놀로지, 구글, 보잉은 일 등급 공격 매수, 오클로, 로블록스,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아마존, 에이엠디는 이 등급 공격 매수, 비트코인, 금은 이 등급 공격 매수가 되겠습니다. 요약해 설명드리면 오늘 좀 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비트코인, 구글, 소파이테크놀로지 정도가 선방을 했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